아, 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헤네시님께서 이야기를 들려주실 겁니다. 헤네시님께서는 신부님을 도와서 어, 어릴 적에 복사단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과정을 준비할 때 또 여러 가지 현상들을 겪었다고 합니다. 어떤 현상을 겪었는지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헤네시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야, 반갑습니다, 헤네시님. 오늘 또 이렇게 처음으로 참여를 해주셨고, 오늘 해주실 이야기가 간단하게 어떤 이야기일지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신부님 옆에서 시중을 드는 그 복사단, 그거를 이제 하면서 겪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그 복사단을 준비를 하면서 거기서 겪었던 좀 폴터가이스트 현상이라고 할까요? 이제 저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그 현상인지 아니면 제가 정말 헛것을 본 건지 지금도 조금 이제 긴가민가 하지만 좀 그런 것들을 좀 겪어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길이십니다.
Amen. 일단은 그 복사단에 관련돼서 복사단은 이런 거다라고 한번 설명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복사단이라는 거는 이제 천주교에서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좀 오래돼서 이제 많이 기억은 안 나는데, 이제 천주교에서 미사를 드릴 때 이제 신부님이 제단에 계시고 양 왼편 오른편에 이렇게 네, 신부님을 도와서 뭐 시중을 드리고 뭐 종도 치고 뭐 이렇게 포도주도 갖다 드리고 이런 역할을 하는 이제 사제의 보조 역할입니다.
어, 뭔가 천사 그런 역할인가 보네요.
네, 그런 거죠.
음.
네. 우선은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그냥 저희 집안에 대해서 그냥 한번 좀 얘기를 드릴까 해요. 그러니까 뭐 저한테 그냥 천주교가 좀 어릴 때부터 좀 당연했다라는 거를 조금 표현을 드리고 싶어서, 그러니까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때부터도 정말 이제 독실한 천주교 집안이었고, 이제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는 뭐 외국에 정말 그 막 팔, 구십 년대에 성지순례를 막 나갔다 오실 정도로 이제 그냥 일반 신자 중에서도 좀 많이 유명하셨었고, 이제 그런 집안에서 제가 태어나서 있다 보니까 저한테는 좀 천주교가 그냥 당연한 일상 같았던 거.
네. 네.
지금 보이시는 사진이 이제 저희 전체 집 구조인데, 저희 집이 조금 컸어요.
음. 음.
되게 넓은 집이었는데, 이제 여기 보이시는 오른쪽 하단에 일 번 방, 여기가 이제 제 방이었고, 이 화장실, 신발장, 그리고 이 층 계단.
음. 음. 음.
그 이 층에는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계셨고, 안방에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이제 이 세 공간과 제 방에서 보이는 이 시선, 이렇게 이제 좀 특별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네, 본격적으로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네.
네, 우선은 이제 어린이 복사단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린이 복사단에 입단을 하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저는 한 한 달 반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약 한 달 반 정도를 평일마다 새벽 여섯 시 미사가 있었어요.
어이구야. 예.
네. 그거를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평일마다 매일매일 그거를 나가서 이제 미사를 드리고, 이제 그 신부님 아래 이제 학사님이라고 계셨는데 학사님한테 교육도 받고 이제 이런 과정들을 거치는 단계였고, 이제 총 일수로 따지면은 그게 한 한 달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 주 정도 동안은 그냥 열심히 잘 나갔어요. 그냥 할머니 따라서 항상 그냥 새벽에 미사 나가고 했는데, 한 이 주가 좀 지나고 나서부터 이제 조금씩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네.
우선은 첫 번째로 이제 제가 난생 처음 가위를 눌리게 되는데, 저는 이제 완전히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뭐 이렇게 뭐가 무섭다라는 느낌들도 사실 받지 못했어요. 그냥 이제 그 당시 주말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마 제가 저녁을 먹고 집에서 잠들어 있던 상황이었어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침대가 이렇게 가로로 눕혀져 있고, 이제 여기 <laughs> 뻥 구멍이, 구멍이 뚫린 데가 이제 문인데,
어.
이제 침대에서 저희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비스듬히 보이는 구조예요.
네.
이제 이 층은 천장이 꽤 높은 편이었고, 거기에는 불이 자그맣게 들어오는 샹들리에가 하나가 있었어요.
이야, 예.
지금 천장에 달려있는 구조였는데, <clears throat> 이제 제가 자다가 순간적으로 깼어요. 그냥 갑자기 깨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일어나려고 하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보이는 시선은 딱 그 제 침대 옆에 벽면이랑 이제 이 층 계단이 보이는 시선이었는데, 침대 오른쪽 콘센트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몸이 굳어있는 상태에서 콘센트로 이제 시선을 옮겼는데, 콘센트에서 갑자기 이 거뭇거뭇한 바퀴벌레 같은 것들이 갑자기 벽면을 막 뒤덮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튀어나와서.
예.
그래서 오른쪽 벽면을 막 덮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면서 제가 이제 순간적으로 놀라서 이게 뭐 가위라는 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놀라서 그냥 엄마를 계속 찾았어요. "엄마, 엄마." 막 이러고 불렀는데 이제 목소리가 안 나오죠.
예.
가위에 눌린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를 계속 부르다가 이제 이 바퀴벌레들은 벽면을 점점 점점 메우면서 제 방을 더 많이 메우기 시작하는데 제가 이러고 이제 계단을 막 하염없이 보면서 막 엄마를 계속 부르다가 이제 그 샹들리에서 불빛이 깜빡깜빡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예.
이제 그런 현상이 막 보니까 제가 막 눈을 그냥 감고 계속 엄마를 부르다가 순간적으로 "엄마!" 하면서 딱 이제 몸이 풀리더라고요.
예.
그 순간 이제 오른쪽 벽면을 덮었던 이 벌레들이 싹 그냥 콘센트로 다시 들어가고 샹들리에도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냥 꺼져 있었고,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엄마한테 여쭤봤어요. 자기 내가 부르는 거 못 들었냐고. 근데 엄마는 아무 얘기도 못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이게 뭘까? 그냥 이게 뭐 가위 눌림이라는 단어조차 몰라, 몰랐을 때였으니까. 그래서 아 이게 뭐지 싶었는데 그냥 너무 그냥 어색했던 일이어서 그러다가 지나가게 됐어요.
네.
며칠을 좀 지나게 됐는데 그러고 나서 한 삼 일 정도 뒤에 두 번째 가위 눌림을 또 겪게 됐거든요.
네.
근데 이제 두 번째 가위 눌림은 조금 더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진 보시면은 이제 이 신발장이라고 표시된 곳 있잖아요.
네.
다들 집에 보시면은 신발장에 들어가면은 그 자동 센서 등이 탁 켜지잖아요. 네, 이제 그 센서 등이 제 방의 벽을 타고 그 불빛이 보인단 말이죠.
네.
이제 신발장이 보이는 건 아니지만 불이 켜졌다가 꺼졌다가 하는 거는 보이는 구조예요. 이제 저희 할아버지께서 항상 새벽 네 시 정도면은 출근을 하셨었어요.
예.
직업이 좀 이제 뭐 교수님 같은 거셨어 가지고 좀 일찍 출근을 하셨는데, 이제 그러면 제가 이제 잠결에 할아버지가 출근하는 소리를 항상 듣거든요. 그러면은 그 잠결에 있다가 가끔 깨는 날에는 이제 현관등 불이 켜지고 문이 열렸다가 닫히는 소리가 나고, 이거를 항상 그냥 듣는 게 일상이었는데, 그날도 이제 그냥 저는 잠을 자다가 또 첫 번째 가위 눌렸을 때처럼 이제 그냥 우연히 눈이 딱 떠지더라고요. 근데 마찬가지로 몸이 또 안 움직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지 싶었는데 현관등 불이 딱 켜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할아버지가 출근하시나 보다.
그냥 '난 뭐 자야겠다.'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그 자동 스- 자동 센서등이 한 이십 초, 삼십 초면은 꺼지잖아요.
네.
이제 시간이 지나서 센서등이 불이 꺼졌어요. 그래서 이제 캄캄하게 그냥 다시 어둠이 됐는데 문 열리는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출근을 하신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문을 열고 분명히 닫은 닫는 소리가 나야 되는데 불이 그냥 켜졌다가 혼자서 꺼진 거예요. 근데 뭐 이게 그냥 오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고 나서 '어 뭐지?' 싶어서 계속 그냥 그 불빛을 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꺼졌다가 한 십 초, 이십 초 있다가 또다시 한 번 탁 켜지는 거예요.
예.
그러고 나서 또 이십 초 있다가 또 딱 꺼져요. 그러다가 좀 더 빨리 탁 켜졌다가 딱 꺼지고 갑자기 바바바바박 하면서 이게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를 막 반복을 하는 거예요.
빠르게.
그 순간 너무 무서워 가지고 막 진짜 눈 이 눈도 안 감기고 막 그 광경을 그냥 보면서 '어 이게 뭘까? 이게 진짜 뭐지, 뭐지, 뭐지?' 막 이러면서 막 그 당시에는 막 목소리도 안 나오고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할아버지가 저기 안방에서 거실을 지나서 복도로 이제 터벅터벅하고 오시는 오 걸어오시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희 할아버지가 지팡이를 짚으셨었는데 그래서 어 할아버지가 오는 소리가 딱 들리고 할아버지가 이제 출근하시기 전에 화장실에 들르시느라고 불을 탁 켜는 소리가 들리니까 이제 아무 일 없던 것처럼 그냥 가위가 탁 풀렸어요.
예.
그러고 나서 할아버- 할아버지는 그때서야 이제 불 딱 끄고 현관문 불 들어오고 이제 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가 나고 이제 정상적으로 출근을 하시는 거를 제가 그다음 목격을 한 다음에 겨우 잠에 들려고 했는데 뭐 그날은 이미 제가 또 미사에 나가는 날이 또 돼 가지고 그래서 그날은 네 미사에 나가서 졸고 신부님한테 혼나고 좀 그랬던 날이 됐고요 두 번째 가위 때는.
<laughs> 계속 이게 뭔가 이제 이상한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네요.
<clears throat> 아마 할아버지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나가신 거 보면은 그냥 저만 봤던 게 아닐까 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해요.
네네.
뭐 그렇게 이제 두 번째 가위를 눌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벌써 일 주일에 이렇게 두 번을 가위를 눌리게 된 거고 그 뒤로는 이제 정말 좀 잠잠했어요. 한 일이 주 정도 잠잠했는데 여기까지는 뭐 제가 이제 명확하게 기억은 안 나서 시기가 한 뭐 한 일 주일 정도 지났던 것 같아요. 근데 또다시 가위에 눌리게 돼요.
네.
할아버지가 이제 항상 바닥에서 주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 따라서 막 바닥에서 같이 그 요 깔고 막 옛날 얘기 들으면서 잠들고 막 이런 걸 좋아했어 가지고 저도 이제 그 침대를 침대를 놔두고 제 방에서 가끔 이제 어린이용 매트 깔고 이렇게 잠들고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사진 보시면은 이 침대 아래쪽에다가 요를 깔고 이제 똑같이 잠을 자고 있었는데 그날은 그냥 이불도 잘 덮고 잘 자고 있었어요. 근데 잠결에 갑자기 이제 누군가가 저를 더듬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거예요. 이제 어린이 시절이었으니까 저의 그 중요 부위를
오오.
네. <laughs> 저의 중요 부위를 이렇게 되게 강하게 막 당기는 거예요.
<laughs> 아야. 예.
그러니까 막 이게 아프다기보다도 그 단전이라 그러죠. 그쪽을 막 이렇게 강하게 막 끌어당기는 느낌? 그래서 제가 막 이, 이 뭐지 막 하고 뒤척이다가 한참을 뒤척였어요. 이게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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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아 막 아픈 것도 아니고 이렇게 뻐근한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예.
막 그런 느낌이 계속 들면서 제가 막 발길질을 하다가 어느 순간 뭔가를 팡 찼어요. 이게 차니까 가위가 딱 깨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제가 순간 후다닥 일어나가지고 봤는데 제가 그냥 책장을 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뭘까? 이게 너무 너무 이상하다. 지금 벌써 지금 한 달도 안 돼서 막 이런 일들을 자꾸만 겪으니까 이게 지금 복사를 준비하는 과정에 자꾸 이런 일을 겪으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세 번째까지 겪고 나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어머니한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예. 네.
엄마 나 자꾸만 이게 잘 때 막 이런 일들을 겪는다. 이제 막 불이 깜빡깜빡거리고 막 자꾸만 이런 일을 겪는다. 그랬더니 엄마가 이제 하시는 말씀이 이제 피곤해서 그렇다. 새벽에 맨날 나가니까 이거는 너의 정신력 문제이기 때문에 <laughs> 너가 좀 이렇게 좀 더 집중을 하면은 그런 일이 없을 거다.
음, 단골 멘트죠.
라고 말씀을 하- 예.
예. 음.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제 침대 위치를 바꿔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사진을 띄워주시면은 이렇게
아니, 근데 이거는 문 다 보이는데 이거. <laughs>
그러니까 문이 다 있기는 한데 제가 어릴 때는 뭐 지금은 사실 겁이 하나도 없지만 어릴 때는 무서워서 항상 문을 다 열고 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태였는데 이제 문을 네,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제 침대를 놨고 저는 이제 벽면에다가 머리를 항상 두고 잤어요.
네. 네.
이런 상황이었는데 마지막 가위 눌림을 겪게 돼요.
예.
네, 이 마지막 가위 눌림에는 제가 이제 형체를 보게 되거든요.
오, 드디어. 예.
제가 사실 겁이 없긴 하지만 이 모습은 아직도 생생히 좀 기억이 나고 좀 약간 비슷한 걸 보면 좀 트라우마가 좀 이렇게 피티에스디라고 그러죠. 막 그런 게 올 정도로 좀 가끔 이제 깜짝깜짝 놀라기도 하는데 이날이 아마 제가 복사를 준비하면서가 한 유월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이때가 한 칠월쯤 됐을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이제 복사 입단식 이틀 전이었나? 그랬을 시기거든요. 제가 그런 버릇이 있어요. 뭐 지금도 그런데 어릴 때부터 저는 항상 겨울이든 여름이든 이불을 머리 끝까지 덮고 자요.
네.
근데 또 항상 자다가 이불을 다 차버리는 버릇이 있어요. 그날도 이제 잠을 자고 이불을 머리 끝까지 덮고 자고 있었는데 이제 온몸이 시원한 거죠. 제가 이불을 차버려서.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눈을 감고 잠결에 이제 막 이불이 침대 그 바깥으로 떨어져 가지고 그 발가락으로 힘줘서 들어 올리려고 막 이렇게 막 힘을 주고 있었어요. 근데 이 침대에 보이시는 오른편에 엄마가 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인기척이 느껴지는 거예요.
어, 엄마, 예.
왜냐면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제 어릴 때는 저를 정말 많이 막 사랑하셔서 가끔 막 잘 때 보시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엄마겠거니 했고, 근데 이제 어떤 자세로 계셨냐면 그 오티의 자세 아세요? 그,
절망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그 여성분들 그 팔굽혀펴기 할 때 무릎 이렇게 딱 대고 하는데 그 자세로 바닥에다가 팔을 딱 이렇게 대고 고양이 자세 같은 거예요.
아, 그렇죠. 예.
네.
그치. 내 사족보행이지.
그런 자세로 예.
예.
아, 무릎을 꿇은 상태로 이제 그런 자세로 이렇게 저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제가 가위를 눌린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뒤척이다가 눈이 딱 떠졌는데 그 순간적으로 이제 자다가 눈을 뜨면은 앞이 뿌옇잖아요. 순간적으로 몇 초 동안. 그래서 제가 고개를 오른쪽으로 딱 돌려서 이제 엄마?
하고 시선이 점점 점점 명확해지는데 처음에 시선이 뿌열 때는 이렇게 엄마 같은 사람이 웃고 있는 것처럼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시선이 명확해지는데 이게 엄마는 아니고 저는 이제 악마라고 생각을 해요, 그 순간 봤던 거는.
악마, 악귀 이런 거.
네. 이제 얼굴이 다 피부가 벗겨져 있고 이제 제 기준에서 왼쪽에는 초록색 피부, 한쪽 눈에는 보라색 피부, 하나는 막 붉고 까맣고 이런 얼굴에 이제 머리는 듬성듬성 나 있는 그런 형체를 한 제가 엄마라고 생각했던 그 괴물이 그 자세로 저를 올려다보면서 이렇게 씩 하고 웃는 거예요.
와, 예.
입꼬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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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지면서 귀까지 닿아가면서 그 제가 그게 시선이 명확해지면서 그걸 보는 순간 그때는 진짜 너무 겁, 겁이 그냥 온 겁이 너무 나가지고 그냥 막 엄마를 미친 듯이 찾았어요. 그냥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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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막 이러고 부르는데 진짜 그냥 역대급과는 다르게 그냥 목소리가 전혀 나오지도 않고 쉰 목소리만 나오고 정말 저는 체감상 그게 한 오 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예.
그 상태로 저를 바라보면서 계속 웃는데 막 눈은 빨, 빨간색이고 그러니까 약간 그 형태가 그 곡성에 나왔던 그 일본인 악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쿠니무라준 그분.
예, 그분인데 이제 피부가 막 그렇게 초록색, 보라색인 그런 얼굴을 가진 네, 이제 네, 그런 형태로 있었는데 이제 제가 계속 불렀어요.
어머, 흉측하네.
계속 부르다가 정말 오 분이 됐나 막 모르겠는데 지쳐서 막 울면서 막 엄마, 막 엄마 막 부르는데 이제 목소리가 딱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제가 어떻게든 힘을 내서 진짜 막 그냥 목이 쉴 정도로 계속 계속 소리를 질렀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층에서 부모님이 뛰어내려오시고 할머니가 뛰쳐서 <laughs> 이쪽으로 오시고 제 방으로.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냐고, 나 귀신 봤다고, 자꾸만 이런 거 보인다고, 미치겠다고, 막 나 살려달라고 막 그랬는데 아빠는 이제 <laughs> 뭐 농담으로 이제 아, 뭐 네가 잘못 본 거다 하시고 이제 할머니는 이제 막 얘가 지금 어, 복사를 하려니까 지금 막 이게 막 악마들이 장난치는 거라고 이제 저희 집에 성수가 있어가지고 막 온 집안에다 막 성수를 뿌리시고
그럴 수 있지. 예. <laughs> 어.
<laughs> 네, 뭐 그러면서 이제 지나갔어요, 그날도. 그러고 이제 마지막 날이 됐어요.
예.
이제 복사단이 되는 전날 마지막 날이 됐는데 이제 이날은 가위를 눌린 게 아니라 마지막으로 꿈을 꾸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 꿈이 이제 그 당시에는 사실 뭔지 잘 몰랐는데 이제 나이를 먹고 되돌아보니까 이게 조금 뭔가 해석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좀 의미가 있는 꿈 같아서 제가 복사단에 이제 입단을 하는 마지막 날에 이제 그날 밤에 잠에 들어서 꿈을 꿨어요.
네.
근데 제가 이제 꿈에서 눈을 뜨니까 성당 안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성당 안에서 제가 미사를 보고 있는 거고 제가 다니던 성당이 좀 되게 작은 조그만 성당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제가 다니던 성당이 꿈에 그대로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앞에 제단에 신부님이 미사를 보고 계셨고 이제 다른 미사를 보시는 신자분들도 이제 앞에 쭉 계셨어요. 저는 맨 뒷자리에 있었는데 신부님이 이제 뭐 전능하신 천주성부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미사를 드리기 시작하는데 그 기도문의 마지막에는 항상 이제 미사를 볼 때 다 같이 아멘 이렇게 끝나는 게 있어요.
네.
사도신경이라는 거를 외우고 나서 이제 신부님이 아멘을 할 때 저도 이제 동시에 아멘 하는데 꿈에서 저만 하는 거예요, 아멘을.
아무도 안 하고?
네. 저 혼자 아멘 하는 순간 그 신부님이 책을 보시고 계셨고 이제 신자들이 다 기도손을 하고 앞에를 보고 있었는데 아멘 하는 순간 모든 사람의 시선이 갑자기 고개를 휙 틀어서 갑자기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어, 소름 돋는다. 예, 예.
다들 근데 눈이 새까맣고
오!
그 상태로 저를 그냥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아, 이거 도망가야겠다. 맨 뒷자리니까 뭐 잘 도망가긴 했는데 이제 미사 드리는 공간을 나와가지고 밖으로 나와서 이제 그 저기 뭐야 성당 지부를 이제 떠나기 전까지 그 담장을 막 열심히 뛰어가지고 출구 쪽으로 나가는데 하늘이 막 보라색 하늘이 막 펼쳐지고 막 주황색 보라색 하늘이 펼쳐지고 저는 그 담장을 계속 달려가지고 담장을 딱 뛰쳐나오는 순간 갑자기 온 하늘이 갑자기 하늘색으로 바뀌면서 그냥 새소리가 들리고 그냥 평화롭게 그 성당에서 신자들이 갑자기 나오더라고요.
예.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뭔가 정리되는 듯한 꿈을 딱 꾸고 나서 그냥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저는 다음 날에 그냥 복사단에 입단을 잘해서 이제 중학교 삼 학년 정도였을 거예요.
예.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그냥 아무 무탈 없이 그냥 어린이 복사에서부터 청소년 복사까지 잘 하면서 이제 그렇게 성당 생활을 잘 마쳤습니다.
이야, 아니, 그 복사단인가 이거 하기 왜 이렇게 힘든가요? <laughs> 이거, 어, 이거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런 건 아니겠죠?
<laughs> 아, 네, 뭐, 아닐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뭐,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사실 귀신을 보는 사람도 아니고, 저는 이 경험 이후에는 이제 단 한 번도 귀신이란 거를 본 적도 없고, 이제 피곤해서 가위에 눌려도 정말 새끼손가락 하나 까딱하면 깨는 사람이라서, 정말 딱 이 시기에만 이렇게 겪었다는 게 좀 신기해서 뭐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지금 시청자분들도 이건 시험이 아니었을까요? 막 이런 얘기도 하시고 악마일까요? 이제 이런 반응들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단순한 귀신인지 아니면 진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악마 같은 존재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다 이겨내셨고 결국에는 복사단에 입단을 하셔서 이제 하신 거잖아요.
네, 끝까지 잘 했죠. 네.
야, 근데 그거 소름 돋았겠다. 어머니인 줄 알았는데 그 존재를 목격을 했을 때 심장이 멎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겠네요.
네, 뭐 나머지 사실 가위 눌리는 거는 그냥 뭐 좀 소름 끼치고 그냥 무섭, 그냥 무섭다 했는데 이건 정말 진짜 죽을 것 같았죠.
그치. 이거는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그 두려움을 잘 알 수 없죠. 그죠?
네.
오늘 헤네시님께서 복사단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 과정에서 겪었던 소름 돋는 이야기를 들려주셨고 진짜 너무 또 용기 내주셔서 고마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무서웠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어우, 소름 돋았어요.
<laughs>
진짜로. 예. 잘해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근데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귀신이나 악령이나 악마나 방해하려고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기네들의 뭔가 반대 세력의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뭔가 공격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좀 정신을 붕괴시킨다거나 이런 말들이 있죠. 이거는 뭐 어느 종교든 그거는 다 마찬가지로 있어요. 어, 그거는 뭐 무당 쪽도 있고, 음, 그렇다 보니까 혹시나 그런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